게임 퀄리티의 기준이요? 제가 게임이 잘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필수 요소가 뭐냐면 그 게임이 모난데 없다? 이런 게 되게 좀 크거든요. 그러니까 이 모난데 없다라는 게 되게 쉽게 예를 들어드리면 마인크래프트에서 갑자기 콜 오브 듀티 캐릭터 같은 게 나오는 거예요. 안 어울리잖아요. 누가 봐도 명확히 안 어울리잖아요. 와, 콜 오브 듀티 캐릭터 정말 뭐 고퀄리티고 뭐 어쩌고저쩌고 인데 안 어울리잖아요. 그, 그런 애들이 간혹 나오는 게임들이 있어요. 걔네들 어쨌든 그런 거? 그런 게 좀 모났다라고 얘기를 한 거거든요. 그런 게. 뭐 어쨌든 그거는 이제 기본으로 깔고 그 다음에는 뭐 퀄리티에 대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. 그 이후에는 거기만 되면은 뭐 퀄리티는 좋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, 저는 그 정도거든요. 이제 포괄할적으로 얘기하자면은 그냥 뭐 일관성 있다 이런. 이제 걔네가 이제 박살나는 애들이 요즘 게임들 중에 뭐가 있냐면은 이제 서든어택 같은 애들이 있습니다. 어, 거기 그 연예인 캐릭터 나오 그런 게 이제 <laughs> 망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간혹 이제 야, 이 게임 약간 서든어택 같네 라고 얘기하면 아, 이게 이게 그 퀄리티가 박살났다라는 이야기거든요. 그런 애들이 간혹 몇 있죠. 뭐냐면은 또 킬링 플로어 투 이런 애들이 이제 퀄리티가 그냥 서든어택 돼버린 거거든요. 한국 게임들이 좀 그런 그 길을 잘 걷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얘기 나오는 건지도 몰라요. 아, 이거 좀비 나오고 공룡 나오면 끝이다. 그 어떤 게임도 어? 사실 공룡이 나오면 끝났다고 봐야 되는 게 공룡이 어울리는 게임은 이 세상에 그리 많지 않아. <laughs> 귀신 나오고 공룡 나오고 좀비 나오고 이런, 이런 게 그게 쉽지가 않아요. 맨 처음 애초에 좀비가 나온 게 아니면 그나마 좀비는 그럴듯하지. 왜냐면 그래도 사람 같은 캐릭터들이 나오니까. 공룡이랑 막 귀신이든 뭐든 이런 애들은 좀 많이 가지 않았나, 그죠? 샌드박스형 게임이. 아, 그죠. 걔네들은 그래서 이제, 이제 그런 컨셉이 막 휙휙 바꿀 수 있으니까. 그죠. 호라이즌 제로던은 이미 애초에 시작부터 로봇 공룡이 나왔잖아요. 걔, 그게, 걔네는 그게 아이덴티티였단 말이에요. 거기서 더 뭐가 나와도 이상할 게 없어요. 하지만 호라이즌 제로던에서 갑자기 디엘씨 그러면서 귀신 좀비 나왔다. 끝난 거죠. <laughs> 그 캐릭터 막, 그죠? 그 연예인 캐릭터 나오고 막 저스틴 비버 이런 캐릭터 나오고 그 다음에 귀신 좀비 나오면 끝나는 거죠. 망했다 봐야지. 서든어택 된 거죠. <laughs> 야, 이거 서든어택인데? <laughs> 그렇게 봐야죠. 그 요새 또 서든화 되는 느낌이 또 뭐가 있냐면은 뭐 약간 약한데 롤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와, 이게 이게 약간 디즈니화 돼간다 같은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. 그 세라핀도 그렇고 뭐 그웬인가 뭔가 해가지고 막 가위 쓰는 애가 있어요. 아, 그 캐릭터를 봤는데 야, 이거 중국에서 <laughs> 오더내린 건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약간 그 그러니까 중국이랑 한국에서 게임을 만들면 역해들이 그런 느낌이 나와 같은 그런 뭔가가 있어요. 아, 이거 약간 <laughs> 아, 굉장히 음, 미형이네 같은 그런 느낌. 그 외엔 일본풍 아니냐고요? 세라핀도 비슷하잖아요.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미형으로 만들어서 팔아먹으려고 하는 느낌인데 약간 이런 느낌. 그러니까 세계관이나 분위기에 맞는 그런 거를 어, 유지를 한다 같은 느낌이 없어진 거죠. 아니 뭐 트린다미어 같은 애들 나오다가 갑자기 그런 애들 나오니까 와, 그, 그 조이인가 그거 보고 야, <laughs> 야 이거는 정말 디즈니다 싶었는데, 아, 세계관에 어울리지 않으면 어울리는 세계관을 만드는 거. 어, 맞죠. 그죠. 그런 느낌? 그 비슷한 느낌이 그 비슷한 느낌이 또 어디서 나오냐면 어, 아, 그런 게임이 생각보다 많네요, 되게. 마영전도 그렇죠. 마영전도. 마영전 옛날에는 들고 있는 칼만 들고 싸웠는데, 손에 들려있는 철 부식갱이가 그 무기였는데, 어, <laughs> 나 지금은 뭐, 저는 해기 때부터 망가졌다고 봅니다. <laughs> 아닌가? 아리샤가 먼저 나왔나? 벨라가 칼에서, 칼에서 검기가 나가는 것까지는, 아, 그 입술에 김치 바른 여자부터가 문제였던 것 같기도 해. 아, 근데 제가 그 사이퍼즈 간담회 가서 들은 말, 여러분들 브루스가요, 이 사람들이 자꾸 뭐라 그래서 그 브루스를 만들었는데 아무도 안 사셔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자꾸 이쁜 캐릭터들 이렇게 내는 겁니다 라는 말을 오피셜로 들어가, 들었던 것 같은데, 내가 사람들이 아니 왜 자꾸 이쁜 캐릭터만 내냐 뭐라고 뭐라고 해가지고 아이씨 브루스를 만들, 할아버지 캐릭터를 만들자. 아무도 안 사죠. <laughs> 아니 자꾸 왜 미형만 나오고 머리카락은 왜 맨날 하얗고 빠 아무도 안 사. 아무도 소비를 안 해줘서. <laughs> 또 뭐 있어? 엔간해서 장수하는 캐릭터들은 다 비슷하죠. 메이플도 그렇잖아요. 메이플. 메이플 옛날에 뭐였어요? 주황버섯한테 죽는다! 그러면서 막 그, 그 혼신의 kiting 하면서, 그죠? 메이플도 뭐 캐릭터 뭐 이상한 거, 메이플 아란부터 망가졌지. 로스트아크 간담회 할 때마다 떡상하는 것 같고요. 로스트아크는 영리하게 잘했죠. 그 여러 가지 풍이잖아요. 애들, 애들 대륙이, 대륙이 많아가지고 풍이 여러 가지잖아요. 되게 영리하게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로스트아크는 디렉터가 언제 바뀔까요? 너무 기대된다. 아, 근데 거기에 제 생각에는 근데 갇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 내려와도 좋지 않을 것 같고 계속 해도 좋지 않을 것 같아. 이게 게임이 오래 가면은 그 손 쓸 수 없는 상황이 오긴 와요. 자꾸 바꾸다 보면은, 자꾸 패치가 되다 보면은 그때마다 살살 이제 좀 조금씩 이제 무리수가 섞여 들어가는데, 쓸 수 있는 정상적인 콘텐츠를 모두 소모한다라는 거예요. 다 썼어 이제. 모든 <laughs> 카드가 다 썼어. 그러니까 뭐 이제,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막 타격 기믹만 있었는데 뭐 장판 기믹도 생기고 뭐 그랬다가 막 화면도 막 뒤흔들었다가 막 이러고 저러고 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쓸 수 있는 기믹이 없는 거야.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제 몇 년을 해요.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걸 막 썩고 어떻게든 막 새롭게 만드는 새로운 형태로 느끼게 하려고 노력을 아무리 해도 그게 오래 가면은 이제 더 이상 없거든요. 더 이상 없으면 그때 어떻게 돼요? 뭘 어떻게 해? 무리수 던지는 거죠. <laughs> 사람들이 아이 어, 뭐 맨날 똑같은 것만 내고 뭐 하냐고, 뭐 개발사가 역량이 떨어진다느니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공격하기 시작하죠. 그럼 이제 자꾸 뭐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죠. 이런 거라도 하죠. <laughs> 거기서부터 망가지는 거죠 이제. 망가져가지고 욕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아, 나 디렉터 안 할란다. 디렉터 바뀌면 <laughs> 그냥 바로 헬 게이트죠. 네, 그 게임이 오래돼서 그런 거예요. 게임이 게임이 오래돼서. 게임이 오래되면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보통은 그거를 이해를 못 하잖아요. 그러니까 영원히 황금기였으면 좋겠다라는 게 또 그죠? 어, 그 게임을 하는 유저의 바램이니까. 어쨌든 뭘 해도 욕먹는 상황이 온다고요. 온라인 게임 몇 년 정도 가면 어 그러네요. 온라인 게임 몇 년 정도 가면 딱 괜찮을까? 아, 저는 한 사 년 정도까지면 정말 정말 재밌는 전성기라고 봐요. 그러니까 버틴 게 아니고 정말 사 년이면 진짜 진짜 재밌는 구간. 그러다가 오 년 후부터 이제는 아, 야, 할 거 다 했다. <laughs> 어떡하냐 같은 상태가 되는. 사 년 열심히 하면. 오버워치 사 년 정도 버티지 않았냐고요? 어, 그랬나요? 오버워치 언제 나왔죠? 딱 마영전 전성기 사 년 정도 아니었냐고요? 저도 마영전은 완전 초창기부터 한 건 아니어가지고 메이플 딱 빅뱅 전 오버워치 십육 년에 나왔을 오버워치는 좀 더 빨리 죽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<laughs> 오버워치 수명 롤이 빨아먹은 것 같다고요? 아, 아니요. 그렇진 않아요. 오버워치는 자멸했죠. 제 생각은 그 솔저 게이 설정 만들 시간에 저기 그 개발이나 했어야 되는데 신캐나 더 만들던가 거기다 시간 다 써가지고 딴 건 몰라도 업데이트가 너무 느렸던 게 좀 큰 것 같아요. 예. 그죠? 롤도 이 소리 저 소리 나오지만 사람이 많은 이유가 롤 그냥 그 상태에서 업데이트 멈춰봐야 순식간입니다. <laughs> 롤은 업데이트를 자꾸 계속 자꾸 자꾸 해서 그래요. 이상한 업데이트라도 자꾸 해서. 그러니까 뭐가 어쨌든 그러니까 업데이트를 잘하든 잘하지 않든 이 문제가 아니고 어 뭐가 어쨌든 해서 해서 자꾸 변화가 생겨서 그걸 적응할 때쯤 되면은 이제 말고 딴 거로 바뀌고 일 년 지나면은 또 이 다 갈아엎고. 아, 근데 그 롤도 살짝 그런 느낌이긴 해요. 아, 좀 게임이 오래됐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게 뭐 옛날에는 리메이크 하면서 캐릭터를 이상하게 만들잖아요. 리메이크 되면은 자꾸 뭐 이렇게도 만들어져. 그러니까 뭐 가렌을 리메이크 한다고 치면은 뭐 Q 이렇게 그냥 칼로 꿍 찍어가지고 침묵, 뭐 E로 돌고 W 소리 지르면서 방어력 올라가고 궁 뭐 트루댐 뭐 이게 끝인데 가렌 리메이크 되면은 이제 뭐 Q를 맞춘다, 맞추면 표식이 생겨서 그 표식을 E로 돌려야 데미지가 막 지금처럼 들어가고, 막 그 와중에 W를 써야 뭐 쿨 타임이 좀 줄어들고, 막 그 E로 많이 그, 그 표식을 얼마나 터트렸냐에 따라서 궁 데미지 늘어나서 조삼모사 되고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, 리메이크가. 야, 이번에 우디르 리메이크인가 뭔가 들어간다고 뭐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아, 우디르 리메이크 그거 뭐겠어요? Q 뭐 태세를 전환해서 그걸로 때려서 표식을 바꿔서 뭐 <laughs> 표식을 박아서 막 W로 해서 뭐 표식을 그 터트려서 뭐 <laughs> E를 눌러서 표식을 박아서 R을 눌러서 표식을 터트려 <laughs> 큐 더블유 이 알 다 맞춰가지고 표식을 다 터트리면 빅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그전에는 노딜이고, 그죠? 그런 캐릭터 만들어지겠죠, 그죠? 약간 그렇게 변하더라고요. 그렇게 변하는 이유가 뭐겠어요? 게임이 오래됐다라는 거죠. 아, 그리고 또 던파가 또 있죠. 던파. 던파식, <laughs> 던파식 패치. 던파식 패치는 솔직히 말해서 그건 솔직히 유저들이 만든 겁니다. 뭐 게임사가 만든 거기도 한데 유저들이 만든 거야. 딜 타임이 너무 길어요. 똥게임. 아, 이십 초 안에 딜을 다 우겨넣을 수가 없잖아요. 갑자기 닐이 저격을 쏘다가 해고. <laughs> 해고됐어. 갑자기 일자리를 잃어버렸고. 아, 난사가 끝자리에 있으면 안 맞잖아요. 전 범위의 난사를 어, 맞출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던파는 뭐가 바뀌잖아요. 그래서 스킬을 쓰기가 좋아져. 그러면 그냥 모양만 다른 네모 같은 스킬이에요. 원래 난사의 타점은 막 이렇게 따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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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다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죠, 그죠? 이게 사람들이 자꾸 아니 완전 멍청한 스킬 난사 이렇게 해놓고 막 쓰면은 애들 밀려서 안 맞음. 그러면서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해가지고 뭐 레인저 쓰레기니 뭐니 그렇게 해가지고 에 알겠어요. 그러면 난사 지속시간 동안 hitbox 그냥 에, 에라 모르겠다 네모 팍 이렇게. 자, 이게 여기에서 모든 틱이 다다다다다닥 올라가가지고 다 같이 맞습니다. 아, 뭐 편해졌죠? 아, 편해졌어. 근데 뭐 스킬이 뭐 이렇게 뭐 나가가지고 세 개가 이렇게 나가가지고 따따따 이렇게 맞추는 거다. 아니 위에 있는 애는 맞았는데 아래에 있는 애가 안 맞잖아요. 아, 이거 세 개 다 맞추려면은 막 그 각도 잘 재야 되는데 그 다른 애들은 안 그러면서 아 난사는 이렇게 해줬으면서 우리도 그렇게 바꿔줘요. 하, 알겠습니다. 이렇게 이 스킬을 쓰면은 요런 박스가 나와가지고 여기에 세 대가 따 따 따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, 이, 이 말을 간단하게 던파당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 던파당했다. 이, 아, 저 스킬 던파당했다. 던파당한 스킬 되게 많죠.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 이렇게 세 개가 나가는 스킬이면 얘를 잘 맞출 수 있는 각이 있으면 그 각을 맞추는 게 실력 아니야? <laughs> 도대체, 도대체 뭘 하고 싶은 겁니까? 그런 거 하려고 게임 하는 거 아니야?
근데 사실 게임이 좀 자꾸 빨라지고 막 그렇게 되긴 했어요. 예. 그러니까 블랙로즈도 그렇게 됐잖아요. <laughs> 무려 삼십 초짜리였는데 아, 버스트 딜이 안 되잖아요. 그런 이야기 해가지고 삼십 초 동안 누가 요새 보스를 삼십 초 동안 잡냐고 찡찡 돼가지고 어떻게 됐죠? 삼십 초인데 블랙로즈를 한 번 더 누르면 걔네가 전탄 발사를 했어요. 이, 이 전탄을 막 그, 그 맨 마지막에 오 초 동안 그 이 잔탄을 다 발사하는 그게 있었어. 그래서 삼십 초 동안 그걸 시킬 수 있었거든요. 그런데 그러다가 갑자기 <laughs> 다 없어지고 오 초만 남았어. 아니 누가 삼십 초 동안 그걸 쓰고 있냐고요. 전혀 변한 게 없다. 그러면서 도대체 이, 이 우리 이 개발진들은 아는 게 없다고, 게임에 대해서. 우리가 바란 건 이런 게 아닌데 아으씨 옛다 그러면서 그냥 딜 늘리고 오 초로 만들어 주겠지. 그럼 결국에는 뭐예요? 결국엔 뭐야 그게 뭐야. 그냥 나중에는 또 바이퍼, 그 바이퍼 봐봐. 아니 누가 삼십 초 동안 보스를 잡아요. 바이퍼 옛날 삼십 초였죠. 바이퍼 삼십 초, 삼십 초 지속에 육십 초 쿨 타임이었습니다. 템페스터 똑같았고요. 누가 이 그거를 쓰냐고 삼십 초 동안. 지금도 삼십 초라고요? 바이퍼가요? 바이퍼 육 초던데요. 들어가서 다시 뭐, 아니, 뭐 패치됐나 이번에? 이번에 뭐 패치됐는지는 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예전에 그랬었는데 그러다가 막 그냥 그냥 쿨 타임이 무슨 랜드러너랑 랜드러너 두 배? 사 초인가 막 이래. 삼 초인가 사 초인가 막 이래요. 그리고 한 육 초 정도 쏘, 쏘 육 초, 원래는 바이퍼가 다다다다다 하 다다다다다 하 이렇게 이렇게 좀 그 느긋한 친구였거든요. 근데 이제는 그냥 그 딱 박으면은 그냥 육 초 동안 아 쏘고 뻥 <laughs> 그냥 그래서 쏘다가 뻥 터집니다. 바이퍼도 던파당했네. 그 메카닉의 탈리스만이라고 그 스킬을 강화할 수 있는 그 옛날 이계템 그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럼 스킬이 막 변하거든요. 유니크 탈리스탄, 탈리스만을 끼면은 스킬이 막 변해요. 그 중에 템페스터 탈리스만이 있는데 템페스터가 이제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자기 혼자 프리 딜을 넣는 컨셉에, 컨셉은 그런데 몬스터가 공중에 뜨거나 이런 상태면은 못 때려요. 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멍청한 애인데 어쨌든 삼십 초 동안 딜을 넣는, 근데 그러다 육십 초에 육십 초 비슷한 이렇게 무한지속 할 수 있는 쿨 타임으로 변했어요. 근데 그러다가 그랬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안 찍어. 그래서 나온 이 스스로 던파할 수 있는 탈리스만이 나왔습니다. 템페스터를 좌표를 지정해서 이렇게 소환을 하면은 그 좌표 앞에 템페스터가 이렇게 뿅 튀어나와가지고 야 쏘고 없어져요. <laughs> 야 뻥. 어. <laughs> 이런 탈리스만이 또 있어요.
<laughs> 한 이 초인가 삼 초인가 쓰고 터져서 죽음. 그 누가 쓰냐고요? 제가 써요. <laughs> 왜? 그게 떴으니까. 여기 상자를 깠더니 그게 뜨더라고요. 아, 뭐지 이게? 야, 탈리스만 뭐 변화, 와, 템페스터 겁나 세지나? 좌표가 딱 나오더니 야, 뻥! 야, <laughs> 그 던파의 스-, 모든 스킬들 다, 모든 스킬들이 다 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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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로 변했어요. hitbox는 다 똑같아. 물론 뭐 이제 그 던전을 그따위로 만든 이 운영진이 문제다 어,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만, 음, 아쉽습니다. 옛날에는 재밌었는데 스킬 하나하나 각 잘 맞춰가지고, 아니 그래서 옛날에 그런 이야기도 있었다니까요. 야, 스팅어 네 발 다 맞추는 소리하고 앉아있네. 남 런처가 사용할 수 있는 삼십오 제 스킬인 스팅어라는 스킬이 있는데 그게 이제 적당히 네 갈래로 퍼지거든요. 근데 그게 굉장히 그 이게 왼쪽에 터지는 녀석과 오른쪽에 터지는 녀석이 좀 간격이 좀 커요. 그리고 그 네 개가 각자 이 따로 hitbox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 척추 일에 있는 거대한 tentacle 같은 애들 아니면은 네 대를 잘 안 맞아줬단 말이에요. 다른 애들은 엔간해서 아, 두 대, 세 대 맞췄으면 아이고야 이거 기가 막히게 맞았다. 근데 이제는 이 얘기를 한 거죠. 아니 스팅어 얘기, 스팅어 뭐 누구는 네 대 맞고 누구는 막 뭐 맞고 뭐 어쩌고 저쩌고. 염에 열런처가 나오자마자 막 비교당했죠. 열런처는 여덟 개가 퍼지는데 분포도가 이게 되게 좀 이게 꼼꼼합니다. <laughs> 간혹 스팅어는 한 대도 안 맞는 경우도 있었어. 가운데 공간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막 뭐 옆 동네 열런처들은 뭐가 좋니 이게 좋니 그죠? 그랬는데 이젠 스팅어라는 건 타격범위 넓었냐고요? 아니요. 이렇게 쏴가지고, 그러니까 궤도가요, 이야 퇴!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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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운 모양이죠. 아, 지금도 이 모양은 똑같아요. 그리고 몬스터가 여기 이렇게 서 있으면은 안 맞았습니다. 야, <laughs> 잘 맞춰야 됐어요. 그래서 엔간에서는 요렇게 있을 때 한 이렇게 두 대 이렇게 맞추는 그런 느낌. 음. 그랬었어. 그랬는데 그 이 비교급으로 얘기해 드리자면 이제 열런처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 여덟 개가 이렇게 퍼져가지고 이런 느낌 이렇게. 그랬는데 그래서 얘네가 이제 각자 다른 hitbox를 가지고 이렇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얘네 네 개를 다 맞추면 있잖아요. 어? 양자보다 셌어. 양자보다도 세고 거의 익스트루더 맞먹는 그런 비슷한 느낌이었어요. 그랬었지. 그런데 이제는 아 그래가지고 어, 이 스팅어 모양 어떻게 생겼죠? 이 hitbox 모양? <laughs> 이런 느낌이죠. 따다다당. 그리고 데미지 내려갔겠지? 던파 당했다. 그죠?